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내란 선전, 선동 혐의를 받는 황교안 전 국무총리를 향해 부정선거에선 수괴급일지 몰라도 계엄에 있어선 그냥 일반인의 위치였을 것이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황교안 대표 이야기가 나온 김에 예전부터 궁금했던 게 한 가지 더 있다며 대체로 부정선거를 믿는 분들은 매번 조작된 표를 찾았다며 무언가를 제시한다. 그런데 그 표가 정말 조작된 표인지에 대한 반증은 아무리 제시해도 믿지 않으니 그건 차치하고 근본적인 문제를 생각해봐야 한다고 지적했다. 그는 결함이 있는 표가 발생했다고 가정해보자. 그게 왜 부정선거의 증거가 되는 거냐? 예를 들어 부정선거를 하는 사람들의 목표가 단순한 과시가 아니라 선거 결과를 바꾸는 진지한 의도라면 일부러 일장기 투표 용지를 투입할 이유가 뭔가라고 비판했다. 이어 배춧잎 투표지를 일부러 넣어 부정선거를 할 이유가 있나? 그냥 잘못 인쇄된 용지를 버리고 멀쩡한 용지를 다시 뽑아서 조작하는 게 훨씬 합리적이지 않나라고 꼬집었다. 그러면서 멀쩡한 표를 조작해야 부정선거가 성립하는데 자꾸 결함이 있는 표를 찾으려고 혈안이 되는 이유를 모르겠다. 이걸 물어보면 항상 인신공격이나 욕설로 응대하려고 하니 정말 궁금하다고 했다. 또 일장기 투표지를 개표해보면 민경욱 후보의 표가 상대 정일영 후보의 표보다 많이 나오는 것인가. 그리고 윤석열 전 대통령이 재판에서 제시한 딱 붙었다는 투표용지는 왜 민경욱 후보에게 기표된 표인가. 이 논리면 민 후보가 부정선거를 했다는 주장이 되는 것이라 궁금하다라고 말했다.